체스 챔피언을 이기고 스스로 운전하는 자동차. 기계가 어떻게 이렇게 똑똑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비밀, 그 전략적 사고의 핵심 레시피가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마르코프 결정 프로세스입니다. 네, 바로 이 질문에서 모든 게 시작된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사실 수많은 에이아이 시스템이 풀려고 하는 근본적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딱 한 번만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최선의 선택을 해나가야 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한 번의 정답 찾기가 아니라는 거, 불확실한 미래를 계속 헤쳐나가야 하는 연속적인 과제. 이게 바로 에이아이 의사결정 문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는 어떻게 이 문제를 풀까요? 그냥 무작정 부딪혀 보는 걸로는 안 되겠죠. 앞으로 나아갈 최적의 길을 찾기 위한 뭐랄까 아주 체계적인 방법론, 일종의 틀이 필요한 겁니다. 바로 이걸 우리가 프레임워크라고 부르죠. 네, 그리고 바로 그 프레임워크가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마르코프 결정 프로세스, 줄여서 엠디피입니다. 제가 아까 레시피라는 말을 썼는데 정말 딱 그래요. 에이아이의 의사결정을 위한 완벽한 레시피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정말 빠를 겁니다. 자, MDP 이름만 들으면 되게 복잡한 수학 공식 같아서 머리가 아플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보다는요, 에이아이가 똑똑한 선택을 하도록 배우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와 조리법이 담긴 그런 레시피북이라고 상상해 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 특별한 레시피북에는 대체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핵심 재료는 딱 다섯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재료는 바로 상태입니다. 이건 뭐냐면 에이아이가 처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시나리오, 모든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체스 게임이라면 지금 말들이 어떻게 놓여 있는지 그 판의 모습 자체가 상태가 되고요. 자율주행차라면 현재 도로 상황, 주변 차들의 위치, 이런 것들이 전부 상태에 해당하는 거죠.
두 번째 재료는 행동입니다. 이건 아주 직관적이죠? 말 그대로 각 상태에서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모든 선택지, 모든 움직임을 뜻합니다. 체스라면 어떤 말을 어디로 옮길지, 자율주행차라면 좌회전을 할지 멈출지 이런 것들이 전부 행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말 중요한 보상입니다. 이건 에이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바로 받는 피드백이에요. 점수일 수도 있고 일종의 칭찬 같은 걸 수도 있죠.
이 보상을 통해서 에이아이는 아, 이 행동은 좋은 거구나, 이건 나쁜 거구나 하고 배우게 되는 거예요. 목표를 향해 가도록 이끌어주는 뭐랄까, 일종의 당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네 번째 재료는 전이 확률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현실 세계의 불확실성이라는 걸 담고 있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로봇한테 앞으로 가 라고 명령한다고 해서 항상 백 퍼센트 앞으로 갈까요? 아니죠. 바닥이 미끄러우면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어떤 행동을 했을 때 특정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 그 확률을 나타내는 게 바로 전이 확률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재료는 할인율입니다. 이건 에이아이에게 인내심을 가르치는 아주 재미있는 요소예요. 지금 당장 눈앞에 작은 보상을 챙길 거냐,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더 큰 보상을 노릴 거냐, 바로 이 딜레마를 조절하는 값이죠. 할인율이 높으면 미래의 큰 보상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낮으면 당장의 보상에 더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재료가 모두 모였습니다. 상태, 행동, 보상, 전이 확률, 그리고 할인율. 이 다섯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완벽한 의사결정 레시피가 탄생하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이 레시피를 보고 생각하는 거죠. 음, 지금 내 상태가 어떻고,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하면 어떤 보상을 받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날 확률이 높지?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최적의 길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자, 레시피 재료는 이제 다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 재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최고의 전략이라는 멋진 요리를 완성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엠디피의 최종 목표는 바로 최적 정책이라는 걸 찾는 거예요. 여기서 정책이라는 건 뭐랄까 하나의 완벽한 전략집 같은 겁니다. 그냥 이 상황에서만 통하는 한 수가 아니라 어떤 가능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이때는 이게 최선이야 라고 알려주는 완벽한 가이드, 즉 마스터 플랜을 만드는 거죠.
그런데 이 마스터 플랜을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아주 중요한 딜레마에 빠지거든요. 바로 탐색과 활용 사이의 줄다리기입니다. 탐색은 뭐냐면 혹시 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 하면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거고요. 활용은 이미 좋다고 알려진 검증된 방법을 계속 쓰는 거예요. 이 둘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는 게 핵심입니다.
바로 이 균형점을 찾아서 최적의 정책을 만들어내기 위해 사용되는 대표적인 방법이 값 반복과 정책 반복 같은 알고리즘들입니다. 좀 간단히 비유하자면 값 반복은 각 상태가 얼마나 좋은지를 먼저 완벽하게 계산해서 점수를 매겨놓고 길을 찾는 방식이고요.
정책 반복은 일단 대충이라도 전체적인 계획을 세워보고 그걸 실행하면서 계속 더 좋게 고쳐나가는 방식이에요. 목표는 같지만 접근법이 다른 아주 흥미로운 두 가지 방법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엠디피가 다른 AI 도구들과는 어떻게 다른지, 특히 아주 유명한 강화학습 알고리즘인 Q-Learning과 비교해보면서 그 특징을 좀 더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죠? 가장 큰 차이는 이거예요. 엠디피는 전이 확률을 안다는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이 행동을 하면 다음 상태로 갈 확률이 몇 퍼센트다 하는 세상의 규칙, 즉 지도를 이미 가지고 있는 셈이죠. 반면에 Q-Learning은 그런 지도가 없어요. 그래서 직접 여기저기 부딪혀 보면서 경험을 통해 아, 이 행동을 하니까 좋더라 하는 가치, 즉 Q값을 배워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엠디피는 환경 모델을 알 때, Q-Learning은 모델을 모를 때 주로 쓰인 거죠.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마르코프 결정 프로세스는요, 단순히 하나의 알고리즘이 아닙니다. 로봇 청소기부터 복잡한 금융 소프트웨어까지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거의 모든 자율 에이전트들의 밑바탕에 깔려있는 핵심적인 논리, 그 기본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해하면 현대 에이아이의 작동 방식을 꿰뚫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기계에게 게임에서 이기거나 공장에서 효율을 높이는 법, 즉 최적의 전략을 찾는 법을 가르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계에게 가르쳐야 할 다음으로 중요한 결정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우리는 어떤 더 크고 복잡한 문제를 풀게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보게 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